이미지 관리.
아니, 왜 이미지 관리를 하려고 하는 건데? <laughs>
이미지 관리를 해야 이미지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비로소.
나,
플러터, 아, 플러터래.
잠깐만, 나 렉 걸렸어요.
플라이트다.
틀릴 것 같은데?
저런. 폴로터랑 누구지?
님들아, 나 이거 멈췄음.
예?
그리고 나 헬, 나 헬스 안 샀는데? 나 붕대도 안 샀는데? 아무것도 안 샀는데, 나?
예? 안타까운 거지 뭐. 리플해, 리플 해 말아.
왜 갑자기 리플이야? 또?
아니에요, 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냥 웹 때문에 걸린, 렉 걸린 거여서.
왜?
아, 걷는 노래 걸려서 튕길 것 같다 그래서.
아,
아, 튕긴다고 한 적은 없어요.
튕길 것 같다 그러지 않았어요? 누가 튕길 것 같다 그랬는데?
그냥 렉만 걸린다고 했어요, 저는.
음,
아, 그래요?
저거.
네노짱, 와타시와 케콘시요.
좋아요.
그래서,
겨, 결혼을 몇 번이나
아,
아, 케콘시요?
하는 거야?
아,
조용히 해. 와타시와 케콘시요?
어쩌라고!
아.
야, 이 새끼야.
네노가
죽어! 못 움직여서 답답하게 달려.
나 진짜 달린다. 나 진짜 달린다, 캔디야. 나 진짜 달려. 나 달려. 나 달려. 나 달린다.
달려라, 바보 두콩.
나 달린다. 나 달린다. 나 달린다.
영상 찍, 찍으라고 영상 찍고 있던 거, 찍고 있었는데.
달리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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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나 달린다.
달리면 너.
나의 아리따운 발로 밟아서.
달려요, 바보 두콩.
야, 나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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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봐. 그렇지.
<laughs> 넌 못, 못 움직여서 답답하지?
따란딴딴.
안녕?
저 미친 플라이트 저거 왜 뭐해?
왜? 아니, 나 혼자 알아서 간다는데 왜, 나 억울, 나 억울할 거야!
아, 들어가! 안 들어간다.
어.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뿡.
그래, 잘했어.
나도 반항할 수 있어.
그래, 반항해.
반항한다 하고 너 기계 하고 있을 때 애들 끌- 끌고 간다.
아니, 무슨.
어, 어쩔?
그럼 반항할 거야.
그럼 나는 피할 거야.
계속 할 거야.
그러면 나 기계 안 할 거야.
하지 마.
그래, 안 할게.
헤헤. 나는 내 남만 있으면 돼.
응.
아, 미친 그대 안 돼.
볼텐이 제가 돌볼까요?
그래요. 그리고 패닉 때 저한테 주세요.
코스모가 아까 샀어요. 아니 그거 다 까봐 까봐요. 아니 원래 머리콜 너 머리콜이.
응.
여기서, 여기서 그거 나오면 필템들, 아, 이거 하자고?
여기가 마지막 기계금지령.
그럼 내가 혼자 기계를 다 해야 된다는 소리 아니야?
저 기계 잘할 수 있음.
나도 기계 할 거야, 플라이트.
그러면은 셸리가 원형기계 다 하자.
<laughs> 그래.
그래.
나 러닝머신 할게.
먼저 일반 기계 할게요.
네, 조심해요.
이번엔, 이번엔, 아, 그 틀릴 것 같으면 그냥 숨어 있어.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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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자, 잡 안 끌어도, 안 끌어도 되지?
어, 어, 끌어, 안 끌어도 되고.
기계가 튀어. 은행되지 않는 거 찾아다.
근데 페블도 그거 할 수 있는? 피셔가 왜 거기서 나와?
렉 걸려서 틀릴 것 같아도 혹시 모르니까 기계 웬만하면 안 하도록 하자.
음,
네.
이랬는데, 이랬는데 이제 그 다 같이 나, 다 같이 렉 걸려서 안, 안, 렉 걸릴 것 같아서 틀릴 것 같아서 안 하면은, 어머?
러닝머신이 안 보여.
썩 가지 않을까? 과일이 나, 내, 내 쪽으로 왔어.
으잉!
야, 틀렸어, 누가?
야, 뭐, 뭔 소리야?
잠깐만.
야, 어?
어, 누가 틀려가지고 저한테 왔어요.
야, 누구야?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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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완벽하게 했는데. 나도, 나도 아까, 아까,
나 러닝하고 있었는데?
난 원형기계 하더라도 그,
캔디 아니야? 캔디? 캔디. 그래도 어차피 곧 나갔어야 돼가지고 저는 이만 준비하러 갈게요. 네, 가요. 아이고, 아니 원래 음소거만 해놓을게요. 왜냐면 저는 그 이어폰 끼고서 나갈 거라서. 음, 그래도 듣기라도 할래. 알겠어. 원형기계가 어디냐? 아니, 원형기계 어디? 오지마. 아이씨, 오지 말라니까. 아, 아이, 아이, 나오라, 빡쳐라. 애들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아이, 내가 뭐지? 어딨지?
야, 야, 틀렸다. 야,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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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들 조심, 틀렸, 누가 틀렸, 왜 틀, 누구지?
벌써가 들린 거야?
나, 나 안 틀렸는데 갑자기, 갑자기 애 빨라지는 소리, 아니, 근, 되게 근처에서 소리 나가지고.
나, 나, 나 스킬, 스킬 체크 뜨지 않, 뜨지도 않았는데.
아니,
아니야, 왜 앞에서 오냐고.
뒤에서 올 줄 알고 앞으로 갔다가 앞에서 다 까꿍.
아, 미안해.
<laughs>
괜찮아. 추출이 안 되는 건 아니니까.
앱을 열심히 하고 있어요.
나도 열심히 하고 있어. 우리 팀 다 전멸당하게 생겼어요.
음, 나는 살아있으니까 괜찮아.
생각해보니까 나 다익 연구 했어야 됐구나.
네.
나 캡슐 집어먹어야 되는데? 나 지금 생각났어. 이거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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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징계장이 아니라는 걸. 내가 계속 연구를,
저거 런닝머신 하던 거 누구냐? 하다 말았는데?
아, 그거 내가 하다가 원형기계 남아있는 거 지금 생각,
어어. 아, 깜짝이야, 와. <clears throat> 아, 심장 아파.
심장 계속 터지겠다.
아니, 아니, 코너를 돌았는데 다일이 있어. 놀래라.
아니, 나도. 뭔가? 저 콘인가? 아,
아무것도 안 채워져 있는 거 있어요. 엘베 앞에 있는 거는 프라. 쌤, 어, 쌤 여기, 쌤 여기. 저 따라와봐요.
알아. 저 엘베 쪽에 있는 게 저거 풀어여가지고.
쌤 저거, 어, 예. 아, 저기가 엘베예요?
아니, 저거, 어.
아, 그렇네. 지금 알았다.
<laughs> 아니, 갑자기, 아니, 엘베는 여긴데, 가, 저기, 가엘에 갑자기 저게 깜짝 놀랐어.
난 저기가 프라인 줄 알았는데.
아니, 저기, 거의 다 쳐놨길래 뭐지? 해- 뭐지 했어. 아, 오면 돼. 오면 돼, 이제 슬슬. 나 들어왔어.
오케이.
어차피 제 영.